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4년차 가정주부이고 두 아들의 엄마로 씩씩하게 살아가고 있는 30대 여자입니다. 컬투쇼를 끊고 듣기 시작한 유튜브 채널인데 제 사연을 보내보겠다는 생각을 하니 괜히 떨리고 걱정도 되네요. 제가 사연을 쓰게 된 이유인 당사자가 이 채널을 듣던 말던 이젠 상관도 없고 신경도 하나 쓰지 않기에 좀 적나라하게 저의 사연을 적어볼게요. 제가 결혼하던 4년 전 저는 저한테 조그마한 사내 아이 둘이 생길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결혼할 당시 저보다 한 살이 딱 많았었던 남편이 저를 데리고 시댁 어른들께 인사를 드리던 때에 워낙 결혼 반대가 완강했었고 저는 그대로 결혼도 못한 채 남편과 헤어지게 되는 줄 알고서 절대로 그 이후의 미래를 꿈꾸지도 못했습니다. 지금도 어리지만 그 당시 저는 기를 제대로 못 피고 살던 때였는데 저를 싫어하던 사람이 하나도 아닌 둘이나 있고 그 상대가 다른 사람도 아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부모라는 생각에 정말 오랜 시간을 괴로워했습니다. 내가 굉장히 예쁨받을 자격이 없는 하찮은 사람이라는 생각도 무수히 많이 들었고요. 자다가도 나를 싫어하고 불편하게 느끼던 그 두 분의 표정이 잊혀지질 않아서 결혼 전부터 기가 많이 죽은 채 살았습니다. 결혼도 어떻게 해서 허락을 받았는지도 모르겠지만 남편의 말로는 자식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부모님께서 마음을 고쳐먹은 것 같다며 다행이란 말만 반복해서 해줬어요. 그 덕에 저는 얼떨결에 이 집안 며느리가 되어버렸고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고 서툴러서 더 미워하실까봐 겁도 많이 났었는데 오히려 그런 저를 다르게 바라봐 주시고 따뜻하게 말을 걸어주신 시부모님의 변화에 조금씩 마음을 열 수 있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제가 마음에 들지 않다고 반대를 하셨던 이유는 제가 이혼 가정에서 자랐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이혼이 절대로 흠은 아니라지만 옛날 분들께서는 여전히 그게 흠이 될 수도 있었고 특히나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고 사셨던 어른들께는 분명 하자 있는 며느리감이었는데 제가 딱 하필 이런 집안의 둘째 아들 며느리로 소개가 될 판이었으니 싫어할 만도 어찌 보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제가 오기 전 미리 저에 대한 사전 정보를 들었는지 처음 보는 순간부터 사소한 인사부터 시작해서 말끝 한마디까지 살갑지 않으셨고 그런 시부모님의 태도에 저도 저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단번에 눈치챌 수 있었는데요. 영영 바뀌지 않을 것만 같던 고지식한 시부모님의 태도가 조금씩 풀려가더니 급기야 제가 결혼을 하고 몇 차례 시부모님과 셋이서만 있게 되고 또 대화를 나누다 보니 급격하게 가까워졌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제가 생각보다 차분하게 꾸밈없이 말하고 어른한테 잘 보이겠다고 필요 이상의 아부를 떨지 않는 그 자체만으로도 서툴지만 착한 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저도 의도한 것은 아니었지만 어찌되었든 저의 모습으로 마음을 더 돌려준 시부모님께 안도감을 느꼈고요.
고부관계에서 왕창 받을 거라 생각했던 스트레스가 줄어들자 마음이 조금씩 풀려가게 되었는지 저는 임신도 하게 되었고 첫 아이부터 손주를 떡하니 낳아드렸는데 이내 생겨난 둘째까지 아들이 태어나면서 이제는 완전히 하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시부모님도 저를 온전히 손주들의 엄마이자 자신의 며느리로 인정을 해주셨고요. 제가 아까 이혼 과정에서 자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저희 엄마랑 단둘이 살았거든요. 이제는 저희 시부모님께서 혼자 계시는 저희 엄마를 챙겨주겠다며 명절에는 시댁으로도 불러주시고 가끔 저 없이도 시어머니는 저희 엄마를 만나서 밥도 드시고 두 분이서 같이 손주들을 사이좋게 돌봐주시는 등 참 사이가 좋게 잘 지내고 계시답니다. 불과 4년 전까지만 해도 전혀 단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었던 순간들이 지금은 너무나도 흔하게 벌어지고 있었기에 저도 매번 익숙해지기보다는 늘 꿈같고 또 행복하더라고요. 양가 가족들이 잘 지내니 자식인 저희 부부도 마음 한구석의 짐을 덜어낸 채 잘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참 이게 삶이란 게 순탄하지만 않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부모님의 둘째 아들이고요. 남편한테는 주재원으로 잠시 동남아에 발령 나갔다가 지난 코로나 시국에 한국으로 들어온 형이 있습니다. 저한테는 아주버님이고 제가 결혼할 때만 해도 한국에 쭉 있다가 저희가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 바로 해외 발령이 나서 쭉 외국에 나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들어온다는 아주버님네 가족의 반가움을 느끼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관계에 대한 걱정이 앞서기도 했습니다. 아주버님네가 막 해외로 나갈 때만 해도 저는 극적으로 시부모님께 결혼을 허락을 받고 결혼식을 올린 아직 그다지 사랑받지도 못했고 오히려 어색하고 언제 나갈지도 모르는 그런 며느리였으니까요. 과연 형님과 아주버님은 이젠 시부모님의 사랑을 잘 받고 있는 저를 좋게 봐줄지 가족으로 인정을 해주고 함께 잘 어울려줄지 문득 걱정이 되고 속 끓이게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아주버님네를 처음 만나던 날 긴장하고 반가운 마음 가득 안고서 도착한 시댁에서 저는 내내 울음이 터져 나오려는 걸 간신히 참아가며 밥을 먹고 돌아왔습니다. 글쎄 형님께서 저한테 아는 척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를 꺼려하는 듯한 그 미묘한 눈빛을 여자의 촉으로 분명 느낄 수 있었고 저를 피해서 저희 남편과 나머지 식구들에게만 껴안아 인사를 하더니 기어코 저는 건너뛰다가 눈치를 챈 건지 시어머니가 아랫동서도 한번 안아줘야지 하면서 인사를 먼저 하라고 하신 바람에 형님은 반가워요 하며 저를 보지 않고 제 등 뒤에 벽을 보며 절 후딱 안고 말았습니다.
밥 먹는 자리 내내 형님은 이런저런 얘기를 풀면서 가족들과 즐겁게 대화를 주고받았지만 질문을 해도 꼭 나머지 식구들에게 어떻게 지냈냐고 잘 지내냐는 안부를 물어본 채 저는 건너뛰고 제가 결국 그 식사 자리에서 저를 챙겨주겠다고 저한테 말을 걸어주는 시부모님과 남편, 아주버님 말고는 형님과 대화를 제대로 해보지 못했습니다. 기분이 그닥 유쾌하지 못했던 저녁 자리였고요. 더 심했던 것은 집으로 가는 길에 아주버님네와 저희 가족들이 차로 돌아간다고 주차장에 함께 나갔는데 저희 집이 아들 둘이다 보니 딸 둘이었던 형님의 눈에는 많이 시끄럽고 정신이 없었나 봐요. 저한테 처음 말을 건 그 한마디가 얘들 교육 제대로 안 시키나 보네 라셨습니다. 차에 가있던 남편들은 그 소리를 들을 수 없었고 저 혼자만 저희 애들이 그리 소란을 피운 것도 아닌 채 둘이서 장난만 치고 있었을 뿐인데 친하지도 않고 여러 번 본 사이도 아닌 형님이 그저 윗사람이란 이유만으로 애들 교육 제대로 안 시켰단 편견 아닌 말을 비아냥거리며 해버리니 저도 기분이 나빴어요. 기분이 나쁘면 나한테 나쁜 티를 내면 될 것을 왜 애먼 애들을 걸고 넘어지나 싶었는데 형님은 곧 제 대답을 들을 필요도 없다는 듯이 아이들에게 아빠 온다 하면서 제자리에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데도 굳이 난리법석을 떨다가 유유히 아주버님 차를 타고 그냥 슝 가버렸어요. 떠나가는 형님을 보면서 저는 속으로 전전긍긍했던 불쌍한 저의 과거가 떠올라 피눈물을 흐르는 듯 했습니다. 그 피눈물을 겨우 삼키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 후로도 저희는 아주버님네와 시댁에서 마주칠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에 돌아온 거다 보니까 가족들이랑 만날 기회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형님 눈에는 갑자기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는 저와 저희 시부모님, 그리고 저한테서 태어난 아들 둘이 못내 못마땅했는지 바라보는 눈빛부터 시작해서 저와 시부모님이 나누는 대화 자체에 우와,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잘 지낸다고요? 라는 말을 꺼내며 지난 과거를 되새기게 했고 그 바람에 저나 시부모님까지도 그리고 저희 남편까지도 민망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굳이 결혼 전에는 진짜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너 반대 많이 했는데 라는 말로 좋던 분위기를 다 흐리고 급기야 하긴 뭐 이혼 가정이 흠이 아니긴 했죠 라면서 자신의 생각에 맞지 않냐고 시부모님께 그쵸? 그렇죠? 라면서 공감을 해주길 몇 번이고 되물어보기까지 했어요. 저희 큰애는 이혼 가정이 뭐야? 라고 어설픈 말투로 뭐야 뭐야 하면서 물어보고 있고 저는 저대로 이 상황을 어떻게든 벗어나 보겠다고 웃음을 지어 보이고 있고 진짜 욕이 안 나오는 순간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 고구마 1000개 정도 집어삼킨 것 마냥 속이 답답한데도 참았습니다. 저희 남편도 안절부절 하다가 급기야 시어머니가 넌 왜 그런 과거 얘기를 굳이 왜 재밌다고 입에 담니? 라며 나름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한 바람에 형님도 잠깐 입을 꾹 다물더라고요. 뭐 금세 아무렇지 않게 다시 본인 얘기하면서 본인 자랑 늘어놓기 바쁜 사람이었고 이쯤 되니 왜 시어머니가 저를 좀 상대해보더니 금세 마음이 풀려서 저를 예뻐하게 되셨는지를 알겠더라고요. 기껏 멀쩡한 가정에서 자랐다는 사람도 형님같이 저 모양인데 이혼 가정이어도 가정교육 잘 받았는지 입 함부로 놀리지 않고 겸손했으니 어른들이 예뻐를 할 수밖에요. 시부모님의 입장이 너무 이해가 가면서도 제가 이쁨 받는 며느리가 될 수 있었던 것이 다 우리 형님 덕이란 생각을 하니 속으로 웃음도 좀 나왔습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형님은 여전히 자기 딸들이 생각이 깊고 이제 겨우 7살이 되어가는 여자애한테 행동하는 게 부잣집 여자애 같다며 고급스럽니 어쩌니 하면서 입을 돌리기 바빴습니다. 가족들이야 뭐 다 손주고 가족이니 예쁘다며 맞장구를 쳐줬는데 그게 또 좋다고 해볼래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가장 최근에 저희가 형님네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간 아는 사람 집에서 살다가 계속 살 집을 구해서 이사를 나가게 되었는데 그걸 기념으로 가족들을 초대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굳이 친하게 지내지 않는 저는 초대해주지 않아도 되었는데 가족 행사라 그런지 모두를 초대한 바람에 저도 이번엔 아이들에게 소란 피우지 말고 조용히 놀아야 한다는 주의를 준 뒤에 데리고 갔어요. 혹여나 형님이 또 우리 애들 시끄럽게 군다 어쩐다 하면서 가정교육을 운운하는 걸 듣고 싶지 않아서요. 그렇게 형님네에 도착을 했는데 굉장히 멋지고 또 비싸 보이는 새 아파트였어요. 저희 남편과 제가 아무리 일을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저희가 노력해서는 절대로 벌 수 없는 그런 집으로 이사를 가셨더라고요. 들어보니 아주버님 돈에 형님의 친정에서 해준 돈으로 새로 장만한 거라고 하더군요. 저로서는 저렇게 집 하나를 사는데 돈을 보태줄 든든한 친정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저희가 지금 사는 집은 평범하고 오래된 보통의 아파트였기 때문에 살짝 기가 죽었어요. 안 그래도 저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데 잘 사는 모습을 보니 더 기가 팍 죽어버린 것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개의치는 않았어요. 시부모님까지 오고서 밥을 잘 먹고 있는 와중에 또다시 형님의 시비 어린 말투가 담긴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저를 향한 말이었고 저를 보며 하던 말인지라 제가 또 신경이 많이 곤두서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밥을 먹다가 저희 둘째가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하길래 둘째를 데리고서 잠깐 화장실에 다녀오려고 일어섰는데 형님이 밥 먹는데 웬 화장실 타령이야. 너 엄마가 그렇게 가르쳤어? 라고 하는 겁니다. 다 같이 밥을 잘 먹고 있다가 순식간에 분위기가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급기야 저희 남편이 기분 나빴는지 아니 얘가 라면서 말을 꺼내는 걸 아주버님이 막더라고요. 밥 먹는데 왜 큰 소리야? 라면서 말입니다. 그 바람에 남편도 할 말 못하고 꿍한 상태였고 형님은 형님대로 아랫사람들 앞에서 자기 남편이 자기를 꼽줬다는 생각에 화가 났는지 또 묵묵히 밥만 먹었습니다. 그러다가 자연스레 남편과 아주버님이 일 얘기를 나누게 되면서 대화는 다시 잘 오고 갔고 저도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아주버님과 하는 일과 전공이 똑같기 때문에 이런저런 대화를 주고받았어요. 하지만 그 사이에서 딱 하나 삐딱선을 타고서 이 모든 대화를 오해하기 시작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저희 형님이셨죠. 오고 가는 대화 중에서 주부라 끼지를 못하고 있던 형님께서는 제가 지 남편과 주고받는 대화가 뭐가 굉장히 뒤틀렸는지 거참 밥 먹는데 일 얘기는 왜 이렇게 오래 해? 여자가 일하는 게 뭐 그리 대단하다고 상대해줘. 라더군요. 처음엔 상대해준다는 말의 속뜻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그냥 대화를 그만하란 소린 줄로만 알고는 죄송합니다 라는 사과까지 하고는 급하게 대화를 끝내고 밥을 먹었는데 밥을 먹다 보니 왜 하필 여자를 상대해준다는 표현을 썼나 싶어 기분이 더럽더라고요. 그렇게 또 한참을 밥을 먹다가 왜 저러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제 과거 얘기가 흘러나왔어요. 문득 저희 아들들을 보고 있던 형님이 근데 동서는 애들 잘 키워내고 있는 거 맞지? 아니 왜 보통 이혼 가정에서 자란 애들은 가정교육을 제대로 못 받으니까 애를 낳으면 잘 키울 수 있으려나 싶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순간 저희 남편이 아까부터 쭉 저한테 해대는 소리가 기분이 나빴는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형수님 안 되겠네요. 라며 수저를 딱 놓았고 그 바람에 옆에 있던 아주버님까지 나섰습니다. 아무래도 아주버님도 자기 마누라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이 아슬아슬하다 느꼈는지 저희 남편 말리기보다는 형님을 향해서 왜 자꾸 그래? 기분 좋게 밥 먹는 자리 아니었어? 라면서 그만 좀 하란 듯이 말을 했어요. 하지만 말하지 말라고 안 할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끝내 형님은 아니 내가 무슨 못할 말 했어? 이래서 우리 엄마는 이혼한 애들이랑 놀지 말란 말씀 자주 하셨던 거야. 왜 괜히 멀쩡한 사람이 동정심을 가져도 욕보이는 것처럼 만드는 거야? 라면서 본인은 절대로 못할 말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제 걱정이 되어서 말을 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한테는 뭐 이런 잡년이 다 있나 싶더라고요. 당하는 당사자가 하나도 위로를 받지 못했고 오히려 기분이 더럽혀지고 자존심까지 팍팍 구겨졌는데 가해자가 한다는 소리는 그냥 동정심에 걱정이 되어서라니 이거야말로 진짜 위선적이고 가식적이란 생각밖에 들지를 않더라고요.
전혀 위로 안 되고 앞으로도 위로 안 해줘도 되니까 말 조심하세요. 라고 한마디 했어요. 밥 먹다 말고 그동안 저한테 뭔 소리를 해도 어찌저찌 넘어가 줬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할 말은 하면서 애들 앞에서 제 체면도 차리고 제 자존심도 제발 챙겨야겠다는 마음에 듣는 사람 약 올리는 말하면서 이런 가시 떠는 년은 내가 살다 살다 처음 보겠네 하면서 저 또한 남편 따라서 수저를 놓았는데요. 형님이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내가 너 이런 년일 줄 알았다고. 너 상종 못할 년인 거 다 알았다고. 라며 역시나 여전히 제가 이혼가정에서 자랐으니 어울리면 안 되고 상종 못할 수준 떨어진다는 소리를 해대더군요. 제가 지보다 좋은 대학을 나왔고 나는 애를 낳고서도 열심히 돈 벌고 커리어 쌓겠다며 일하며 꾸준히 내 인생을 내 방식대로 잘 가꾸고 살고 있었는데 지가 고작 내 형님이란 이유만으로 나를 욕보이고 내 가정을 욕보이고 하다하다 내 아이들 교육을 핑계삼아 시댁 식구들 앞에서 나를 완전히 바보 등신으로 만들어버리는 인간을 제가 그냥 참고 봐주기만 하니 아주 만만했었나 보더라고요. 먹고 있던 밥그릇을 들쳐올리려는 순간 뒤에서 시어머니가 저를 막아섰어요. 둘째, 너 가만히 있어. 라고 혼을 내길래 전 순간 시어머니가 형님 편을 드는 건 줄 알고 굉장히 침울한 상태로 뭐라 대꾸도 못한 채 식탁 위만 뚫어져라 보며 눈에 눈물이 가득 고였었거든요. 저희 남편도 자기 엄마가 형님 편드는 건 줄 알고서는 엄마, 형수님 말하는 걸 보고 어떻게 가만히 있어 하면서 제 편을 들어주는데 그런데 그때 저희 어머님이 가만히 있으라니까? 라는 외침과 함께 앞에 있던 저와 남편이 아닌 옆에 있는 형님의 뺨따구를 찰싹 내리치셨습니다. 너도 자식이고 둘째도 내 자식인데 누구 하나 까내리는 꼴 나는 절대 못 본다. 너 계속 말 그따위로 무식하게 해댈 거면 내 집에서 나가. 당장 내 아들이랑 이혼하고 내 집안에서 꺼져. 하면서 형님께 도저히 너같이 무식하게 입을 나불대는 것이랑은 고부관계로 상종하며 살기 싫다고. 형님이 당황하며 어머님 그게 아니라 라며 변명을 하려는 와중에도 전혀 입 틀어막으라고 첫째 아들의 등짝을 내리치며 혼내는 바람에 형님은 무슨 말을 더 못했습니다. 더 말을 했다간 시어머니가 듣기 싫은데 자꾸만 말한다고 죄 없는 남편을 더 후려치게 뻔했으니까요. 형님은 결국 그날 저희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저희 시아버지로부터도 집안을 왜 굳이 소란스럽게 만들어서 애꿎은 나머지 가족들이 피해를 봐야 하냐며 네가 그러고도 첫째 며느리냐며 결혼을 처음 보는 화난 모습으로 아주 그냥 저 결혼 반대를 할 때보다 더 열이 받은 듯이 형님을 향해 윽박을 질러댔고요.
그 바람에 형님 딸들이 막 울어대기 시작했는데 제가 애들 달래준다고 잠시 방 안에 데리고 들어갔다가 부엌에 나와보니 이미 어른들은 짐을 싸서 집을 나가려 하더라고요. 아주버님은 나가는 시부모님은 어떻게든 잡겠다고 이렇게 가버리면 남은 저희는 뭐가 되냐면서 막 붙잡는데 시아버지는 아주버님께 둘째가 결혼할 때 많이 아쉽고 이 결혼이 맞는 결혼인가 싶어 혼란스러웠는데 그 생각은 결혼하고 한 달도 안 되어 접었다. 근데 니들은 어휴 어째 여자를 데려와도 저런 머저리 같은 년을 데려와서 하면서 급기야 형님 앞에서 머저리란 소리를 하며 쭉 째려보다 대놓고 형님이 보는 앞에서 저희 어깨를 토닥이면서 집을 나가버렸고 시어머니는 급기야 머저리 같은 년이 며느리라 피해보는 건 너뿐만이 아니다. 우리도 똑같아. 라는 말을 저한테 굳이 하면서 저 대신 저희 아들들을 불러 모아 신발까지 신겨 밖으로 나가셨어요. 남은 저희 부부도 그냥 말없이 시부모님과 아이들을 따라 집을 나서려다가 제가 혹여나 싶어 뒤로 한번 돌아봤더니 형님은 아주 그냥 얼굴이 시뻘개진 상태로 상기가 되어서는 현관을 쳐다보고 있었는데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형님, 이혼 가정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부모가 문제였네요. 우리 엄마는 혼자서도 저 참 잘 키워주셨는데 형님은 두 분 부모님께서 아주 개차반이셨나 봐요. 딸들은 잘 키우셔야 할 텐데 걱정돼서 드리는 말이에요. 라는 말과 함께 미소를 지어진 뒤 그 집을 유유히 빠져나왔고 그 뒤에 나오던 저희 남편은 지 형한테 그러게 사람 좀 잘 보고 결혼하라니까. 내가 얼굴이 이쁘면 성격도 예쁠 거라고 했잖아. 이게 뭐야. 어디서 오징어 같은 걸 데려쳐와서는 꼴에 맏며느리라고는. 라는 아주 그냥 통쾌하다 못해 제가 현관 밖 엘리베이터 앞에서 대기하다가 듣고서 배꼽 빠질 듯한 말을 해놓고는 형님네 집 문을 쾅 닫고 나와버렸어요. 밖으로 내려와서 아이들은 엄마한테 달려오고 시부모님은 한 분씩 저를 토닥여주시며 잘 버텼다 하고 말을 해주는데 제가 그만 너무 든든하고 감사해서 그 앞에서 눈물을 왈칵 쏟아버렸네요. 별일 아니었어도 저한테는 제 자존심이 너무 상하다 못해 처참히 망가지는 말들이어서 가슴이 썩어 문드러졌는데 제 옆에 가족이라고 함께 나란히 편을 들어주고 힘을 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얼마나 든든했었는지 모릅니다. 형님은 그 사이 시부모님이 당장 이혼하고 집안에서 나가란 소리까지 들은 게 속이 상했는지 계속해서 시부모님께 전화를 했으나 그날 시부모님은 저희 집에서 다 같이 맥주 몇 캔 더 깐 후에 잠이 드셔서 전화를 일절 받지 않으셨고요. 결국 며칠 후에야 형님께서는 저한테 할 말이 있다면서 무작정 저희 회사 앞으로 점심시간에 찾아와서는 눈물을 보이며 자신이 말을 심하게 했었다며 사과를 하더라고요. 뭐 자기 딴에는 자기보다 하자 있어 보이는 제가 아들을 둘이나 턱 낳고 시부모님 마음도 완전히 돌린 채 잘 지내고 있고 또 일도 잘하며 살고 있던 게 부러웠다나요?
그래서 질투심에 막말을 계속 했었던 건데 본인이 생각해도 너무 철없고 한심한 짓이었다며 눈물을 흘리며 사과를 하시는데 저야 뭐 별 수 있나요? 똑같은 사람 되기 싫어서 사과하는 건 깔끔하게 받아줬습니다. 다만 밖에선 형님 취급은 안 해주고 싶으니 시댁일 말고는 어디서 만나도 아는 척 하지 말고 시댁에서 봐도 예의 갖춰 남대하듯 잘하란 말을 하곤 저 일하러 가요 라는 말을 남기곤 자리에서 일어났네요. 참, 질투란 게 무엇인지 그 옹졸하고 대단하지도 않은 자존심이 한번 이상하게 터지면 얼마나 주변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지를 제대로 경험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인간들이 판을 치고 분위기 흐트러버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두 눈 뜨고 살아있는 한 주둥이로라도 꼭 응징해주면서 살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